The biggest asset in the world is your mindset. 세상의 큰 자산은 당신의 부유한 마음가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는 본인의 마음에 달려있죠. 리플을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가격과 시기에만 집중하다 보면 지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리플의 가치를 믿어라. 보이는 것에 치중하면 끝까지 완주를 하기 힘듭니다. 리플의 확신을 가지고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보시게 된다면 어느덧 우리가 바라던 그 목적지에 도착해 있을 거예요. 리플의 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는 이런 분위기에서 영국은행과 유럽은행의 움직임이 포착이 됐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리플과 워렌 버핏이 손을 잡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내용 역시 무슨 내용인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터키에서 두 번째로 영향력 있는 이 은행과 함께 리플이 손을 잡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도 모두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었다. 이전 영상에서도 이미 모두 다 알려드린 내용인데요. 경제성장률, 물가, 고용지표 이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 인하 하락할 수도 있어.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crypto 시장이 환호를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 증시도 빠른 회복세를 보이면서 점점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고요. 달러엔 환율도 모두 회복을 하고 이제 안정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달러의 약세와 원화의 강세, 그리고 금리 인하 이슈로 crypto 시장의 반등까지 나와준 상황이에요. 앞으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주식, 채권, 부동산 등 이렇게 안전자산에서 점점 위험자산인 이런 우리 crypto 시장의 모든 자금들이 대거 몰릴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crypto 시장의 버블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의미겠죠. 지금의 반등은 개인들이 끌어올린 게 절대로 아닙니다. 제가 영상에서 저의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면서 파동을 그리며 crypto 시장을 상승시킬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가격이 폭발이 되면 그때 이제 미디어를 동원해서 개인들을 유혹하며 끌어들일 겁니다. 그때 세력들은 이제 물량들을 모두 개인들에게 떠넘기겠죠. 이때 우리도 함께 그들에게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저의 시나리오입니다. 연준 의장의 발언이나 물가, 고용지표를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세력이 짜놓은 판세를 읽으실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의 목표지까지 끝까지 완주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잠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코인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 입담의 최강자들 복덕방 3명의 아재들이 모였다. 이 3명의 아재들이 코인에 관한 모든 걸 재미있는 입담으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국은행과 유럽중앙은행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처음으로 금리 인하를 시작했었죠. 영국은행과 유럽중앙은행 그리고 연준 Fed는 함께하는 세력과도 같아요. 이들을 움직이는 건 이제 블랙록과 JP모건, 피델리티 같은 거대 세력이죠. 이들은 모두 자산의 이동 통로가 되는 스위프트와도 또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달러의 가치는 현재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 점점 가상자산으로 그 에너지가 넘어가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스위프트 2.0의 시대가 곧 시작이 될 겁니다. 이미 그 시스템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미국 연방준비은행 시스템에서 실시간 결제 서비스를 위한 FedNow를 이미 개발을 했고 이 리플과도 함께 손을 잡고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국제 간의 실시간 송금을 위한 스위프트 2.0을 위해서 전 세계 중앙은행의 대빵 국제결제은행 BIS와 그리고 국제통화기금 IMF 그리고 리플이 중심이 돼서 이 스위프트 2.0 시스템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미 모든 나라의 자산원장, 그러니까 이 분산원장들이 통합이 돼서 BIS 태스크포스망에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앞으로 모든 가상자산, NFT, stable coin, RWA 이렇게 가치가 들어간 토큰들이 모두 스위프트 2.0 안에서 관리가 되게 될 거예요. 물론 그 중심에는 우리 리플이 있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늘 가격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기회가 없어요. 리플의 가치를 믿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리플이 미국 대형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파트너로 공식 추가했다라고 하죠. 미국 달러의 대장 하면 역시 JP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딱 떠오르셔야 돼요. 그리고 이들의 주인은 역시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있고요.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워렌 버핏 재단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엄청난 지분을 가지고 있는 대형 은행이에요. 이들 모두는 리플과 모두 함께 연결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리플 분산원장을 특허를 낸 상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파트너사로 추가를 시킨 것 뿐입니다. 자, 다시 쉽게 정리를 해드리면 앞에서 말한 영국은행, 유럽중앙은행, FedNow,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들 모두가 리플의 기술력으로 스위프트 2.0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리플의 가치를 제발 믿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터키의 number two 금융권 가란티 BBVA 은행이 리플을 편입시켰어요. 터키도 리플의 송금 시스템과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터키는 2022년 이후에 올해 인플레이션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통화 시스템이 이미 지금 완전 박살이 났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는 건 새로운 통화 시스템을 적용하기에 최적의 환경이라는 겁니다. 여기 이제 리플의 송금 시스템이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이미 많이 보여드린 이 리플 지도, 리플은 5대양 6대주 모든 나라의 시스템이 깔려있다. 이걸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리플 그리고 스위프트 2.0 시스템은 모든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제 가상자산 뭐 NFT, stable coin, RWA 같은 이런 가치 토큰들이 스위프트 2.0을 통해서 그리고 리플을 통해서 관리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때 리플의 가격은 지금의 가격이 아니겠죠. 지금 지지부진한 흐름이라고 흔들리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부유한 마음으로 리플을 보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확신을 가지고 이제 리플의 가치를 끝까지 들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7여 년에 가까운 이 마라톤을 꼭 완주하시기를 바래요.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100% 정해진 미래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신흥부자 1% 안에 들어가셔서 100억 부자의 삶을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원하게 주는 종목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몇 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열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 가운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RWA TVL을 보시면 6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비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몇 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